왜 호루라기를 불고 난리야?
서귀포에 있는 동백수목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나 우리 원래
육지는 이제 봉오리가 막 치는데 여기는 만발을 하고 일부 꽃은 벌써 지고 있습니다. 아, 토요일이라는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장료는 팔천 원이고요. 저는 경로우대 받아서 이천 원 할인받았습니다. 이 동백나무가 상당히 크고요. 아름답습니다. 많으신 분들이 지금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이뻐라. 물허벅도 보이고요. 아, 예쁘게 아주 잘 꾸며놨는데 꽃잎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아, 조금 아쉬운 것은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꽃잎이 많이 시들고 지고 있습니다. 원래 그 동백꽃을 보면 가장 아름다운 꽃이라고 어느 시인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동백꽃잎이 큰 게 있습니다. 그 동백꽃은 피어 있을 때도 아름답지만 그 꽃잎이 질 때 이 꽃 나무에서 시들어 가지고 지는 것이 아니고 꽃 전체가 땅바닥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떨어진 꽃 자체가 그렇게 아름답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어서도 아름답고 지고 나서도 아름다운 최고의 꽃이다, 그런 찬사가 있기도 하는데, 아, 여기 동백꽃은 나무 자체에서 조금 시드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쯤에 오는 게 여기는 가장 멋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이뻐 이뻐하고 감탄사들을 연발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꽃이 아, 동백꽃, 그 다음에 유채꽃, 그리고 매화인데요. 매화는 아직 피기 전이라 지금 동백하고 유채가 제주에는 만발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 오늘은 동백꽃 실컷 한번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네 인생도 젊고 싱싱할 때도 멋있고, 또 나이 들어 어, 익어갈 때도 멋있고, 또 우리 인생을 마무리했을 때도 아, 이 동백꽃처럼 예뻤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심란하긴 한 모양입니다. 요새 <laughs> 제가 지금 아, 검사를 해놓고 아무리 대범한 척 하려고 해도 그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돌아다니는데? 아니, 끝나고 집으로 가냐? 아니, 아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술에 장사 없고 매에 장사 없다, 그런 말들을 하지만, 아, 제가 요새 이런 상태가 좀 되고 나니까 번쩍 드는 얘기가, 매도 장사 없고 술에도 장사 없지만 세월에는 진짜 장사 없다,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거 많이 드시고 또 열심히 운동하세요. 어차피 사람은 한번 다 죽습니다만은 그렇게 될 때 아프지 않고 깨끗하게 이 세상을 멋지게 마무리하려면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시고 또 운동 열심히 하시고 많이들 챙겨주시고 또 즐기시고 사람이 인생을 마무리할 때 껄껄껄 하다가 죽는답니다. 그게 뭐냐면 더 베풀 걸, 그리고 더, 더 용서할 걸, 그리고 더 즐길 걸. 이 세 가지를 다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들은 인생을 마무리할 때 껄, 껄, 껄 하고 <laughs> 인생을 마무리한답니다. 예, 저도 뭐 그 범주에서 벗어나지는 못하겠죠. 인생을 사는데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젊다고 방종하지 말고, 나이 들었다고 실망하지 말고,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살아간다면 그것이 성공하는 인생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은 꽃에 취하고, 여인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그렇게 취하고 취하고 취하다가 <laughs> 인생을 마감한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만, 글쎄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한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있어도 돈이 없어도 잘 살아도 못 살아도 인생은 다 똑같은 겁니다. 한 인생을 마무리하는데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인생이 꼭 멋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가진 게 없고 그렇더라도 내 인생이 그 사람들보다 더 못하지 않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